이와 여기서
네, 안녕하세요. 삼 편 시작하겠습니다. 아, 네, 아이템을 찾아야 되는데.
삼 화 시작합니다.
야, 나만 십일, 십일
임윤성입니까?
하지마!
찍을게.
아야, 양하늘 때려!
십일, 십일, 십일.
아, 양하늘 진.
십일. 십일 껐다 다시 켜.
미안 미안 미안.
아, 양하늘 꺼져!
네, 이 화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솔직히 말해서 저 아이템 먹은 사람 돌려주세요, 제발.
자, 저는 안 먹었죠.
양새끼 꺼져!
저는 윤서님하고 있었어요.
돼지고기. 아, 씨발!
아우, 아, 씨발, 일곱 동무! 라는 게 강현님이 자중했어요.
야, 제발 누구 내 아이템 먹은 사람.
아, 왜 날 때려!
아, 봐봐요.
나 진짜 죽을 지경이야.
당신도 갑자기 고운 말 쓰잖아.
야, 양하늘 고기 가져와!
아, 렉.
나 고기 하나 있어. 아, 누가 내 아이템
오, 저.
아,
강현 씨, 제가 먹어줄게요.
야, 익히지 않은 고기 줄게, 윤서 일로
먹어요.
제가 다시 줄게요.
와. 네, 민석 씨 어디 있나요?
아, 저도
저는
나는 네 아이디가 어떻게?
영혼이 떠나겠습니다.
아, 익히지 않은 고기 여기 줄게. 일로 와, 임윤서.
오야, 여기 여기 이상한 그릇하고 성냥하고 뭐 있다.
야, 저
아, 저 거예요!
아, 뭘로 먹었어요?
들어왔어요.
안 돼. 촛불은 주세요, 촛불은.
혹시 농사할 사람 있나요?
전 밥.
뼈 드릴게요.
제가 농 제가 농사하고 있는데요.
야,
농, 농.
뼈 드릴까요?
임윤서.
네?
익히지 않은 고기 줄게요. 일로 와요.
아, 진짜 썩은 고기 아닌가요?
오, 저 죽은 데 발견했어요. 저 죽은 데 발견했어요.
거짓말 안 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아, 저요! 저기 아이템 내 거야! 누가 다 먹었어!
거짓말처럼.
아, 상자 열어.
저거 아이템이 아니에요. 거짓말처럼 누가 더 죽었어요.
어차피 자갈은 어떻게?
아야, 아이린, 아, 진짜.
뭐? 자갈 어차피 각자 둬야 되잖아.
어, 잠깐만!
아니, 그리고 말고 나 다른
하기 어렵네요.
누군지 몰라도.
동생이.
어, 초!
어, 나 사과 있어.
왜?
어, 이런 신기한 강경이!
아, 저, 아, 저가 모은 고기 같은 것도 다 뺏겼어요.
아, 뭐 자갈은 왜 가지고 가?
저 다른 사람 걸 주웠어요.
어차피 못 가면서.
야, 그거 강현이 거야.
강현아, 너 거 주웠어.
어디? 이태경 어디 있어?
아, 몰라. 야, 갑자기 렉 걸려서 속 안 죽여. 아, 소 죽어.
소를 왜 죽여?
아니, 소를 왜 죽여? 우유를 따야지.
내 아이템부터 줘. 야, 민석이는 뭐 저기 가서 뭐 하고 있냐, 쟤는?
그럼 돼.
나, 나 지금 농사하고 있어.
민석.
어, 나의 촛불 줘!
나 씨앗 해줘.
아, 촛불 없다고. 아, 진짜.
아, 관종 새끼들아, 작작 싸워.
너도 날 죽이려고 했잖아, 양하늘.
아, 태경아, 어디 있어?
아, 어디 있으세요?
나 너 아이템 안 먹는다,
아, 저도 당,
내
양아이씨.
어, 저거 보입니다.
장애인이에요.
저거 보입니다. 산적 맞죠, 산적?
어, 어, 저기 있다.
여기 보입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네, 이쪽으로 오세요.
산점이 어디예요?
전 지금 고기를 구하고 있습니다.
야, 너 안 보여 갑자기.
산점 어디? 산점 어디예요?
아예 저가 다시, 아, 거기 가, 상점 없다고요.
산점 어디예요?
말 들었잖아요.
에? 산점 있다고 하지 않았나요?
야, 제가 삼 점 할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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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누가 이거 상자 부수면 아이템 누가 다 먹을 사람?
아, 그래요? 고맙습니다.
나 미친놈 하지 마.
오!
아니, 왜냐면 이거 가...
저 운이 엄청 좋습니다. 저가
왜요?
야,
잃어버렸던 아이템을 다시 찾았어요. 가다가.
야, 내 것도 섞여 있어. 야, 그거 부수지 말고 그대로 놔두고 내가 여기다
네, 다시.
야, 나와, 나와.
상점을 지을게. 비켜!
아니.
공사합니다. 여기 앞으로 공사합니다.
아, 아니, 아니, 뭐 좀 한다고요, 니마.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네, 그냥 버리죠.
니마 그 강을 작작 건너세요. 아니, 여기 보세요.
아주 깔끔하게 합시다.
두 개 해준다고요, 두 개.
윤서 씨는 무슨 깔끔하게 했다고요?
아, 누... 강현아, 너 나무삽 쓴 거 맞습니까?
네.
아, 그럼 잠시만요.
아니요, 저 돌삽도 씁니다.
아, 돌, 돌삽은 못 주었는데 나무삽은 주었어요.
어, 나무삽 엄청 피 엄청 조금 있는 거지.
네, 핑고.
어, 어. 그거 버려 그냥.
아, 버리세요? 아, 일단 창고에 넣어놓을게요.
네. 다른 거, 너 어디 있어?
아, 제가 창고 쪽으로 갈게요. 아, 이렉, 아. 아, 네, 창고가 보입니다.
거의 없거든요.
렉, 아, 렉이 너무 심합니다. 특히 저.
저도 좀 심해요.
전 여기서 삼 편을 하겠습니다.
아, 저는 렉이 실수예요. 아, 제가 들어가겠습니다.
삼 편.
아, 렉 너무 심해.
아, 삼 편 지금.
구독 눌러주세요.
아, 누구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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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 만든 얘가 나갔다 들어와야 될 것
구독! 과연 여긴
야.
같은데.
자갈 없앨 수 있을까?
네, 이거 뭡니까? 저 이거 뭐예요?
보수공사라고요! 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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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
저 나갔다 들어오니까 아이템 다 사라졌어요.
축하해요.
뭐, 레알?
다 부수라고?
뭔 소리야, 야, 야.
아, 비켜! 에스에스!
나무, 나무 캤냐?
비키라고!
야, 뭔
어, 나무.
다 부시라고? 아니, 비키라고!
소리야.
여기 나 상점 만드는 거라고, 지금.
얘들아, 밑에 다 있습니다, 밑에.
아, 뼈를.
야, 누구, 누구 광업하실 분?
네, 일단. 아, 아이템이 다 사라지는 마술 같은 걸 보았는데 이건 마술이 아닙니다.
야, 하늘이는 몬스터.
야, 윤서! 윤서가 광업해.
이건 슈퍼렉입니다.
단물 당연히 저 잘하죠.
슈퍼렉.
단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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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물.
나도 강물 잘하는데.
광물 다 캐와! 너 광물 다 캐와.
나 강물.
나 단물 같은 거 전문이에요.
어, 광물 다 캐와.
저기요?
아, 그리고 누구 농사해주세요.
아, 나 내가
아, 내가 내가 강물하고 있는데.
농사 빨리 해주세요.
아, 내가 강물하고 싶은데.
야, 얘들아, 주변.
아, 나.
일제 광물이다.
알.
같이 할래요? 같이 할래요?
여기!
이민석 씨?
아니요, 전 농사를 하고 있어요.
야, 얘들아, 주변에다가.
아니에요, 농사는 농사.
아, 씨!
아니에요. 농사도 꽤 중요합니다.
아니, 어, 아니, 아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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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얘들아? 얘들아, 주변에다가 성냥 좀 해주면 안 되겠니?
이거 뼈를 사냥해야 돼. 아, 뼈를.
성냥?
아, 여기 저 자리인데.
어.
난 동이나
아,
성냥, 성냥.
잡을래.
아, 끔찍합니다. 이 상황. 어떡하죠, 여러분?
여러분 피가 없어요. 죽을 것
강현아.
여러분.
같아요.
여러분, 어떡해요? 좀비가 이제 곧 나타날 겁니다.
안녕 윤서야. 아, 아, 아 지금은 어,
야, 좀비.
살아남으면 좋겠지만 못 살아남을 것 같습니다.
자유, 자유. 아, 평화 모드로 해주세요.
아, 왜 평화 모드입니까?
안 돼요, 안 돼요.
이래야 실, 이래야 마크가 우리가 좀 하고
평화가 좋죠.
야, 아니, 근데 성냥도 없이 이거 하면.
있다는 걸 느끼게 되는 겁니다. 아우, 오, 여기 마침 돌이네.
아, 일단 일단 꺼놔야 될 거 아니에요.
여기를
맞아, 야, 야, 우리 성냥 지금 해둬야 되겠다.
아니, 일단 다 하고 나서 해야죠. 피도 모자라요.
네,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제발.
심지어 이런 식으로 흙을 파가지고.
야, 여기에 야, 내가 자갈로 가둬놓은 소 죽이지 마라.
나무 어딨어? 나무 나한테 딱 두 개 있다, 두 개.
나 우유 짜려고 놓은 거다.
아, 네, 음식 만드시게요?
나무, 나무 네가 캐와.
네, 존나
아니야, 자갈로 줄 거야.
개무서워요, 지금.
어, 야, 야, 자갈 내가 많이 캐놨다.
제 앞에 좀비가 있거든요, 네.
야, 지금 와, 야, 자가 우리 아 근데
하늘이 씨, 내 펫! 하늘이 펫!
왜?
하늘이 펫! 나 좀 나무 좀 줄 수 있어?
도끼살인마라고 못 들어봤나? 나의 현명한 무기.
도, 작업대랑 나랑 같이 사용하자.
무빙. 내 무빙이다. 이거 나의 moving.
사용하자.
I'm moving. 아우 아우 스켈레톤 뒤져버려.
오케이?
네, 일단 돌을
스켈레톤.
스켈레톤
캐보겠습니다.
나의 무빙 나의 무빙 나의 무빙 나의
죽여줘.
아, 진짜.
무빙.
내가 막을까?
미친. 안 때려줘요.
아이, 괜찮습니다.
아, 나 렉 걸렸어.
당신 컨트롤이 얼마나...
야야, 다시 농사, 농사업은 죽었다가 다시 농사 꼭 찾아야 돼, 그 자리.
나, 나, 나 알아. 나 어디 있는지.
아니 아니 우리 집 쪽에다가 해, 우리 집 우리 집 앞에
아, 자갈이 계속 내려와요. 짜증날 정도로 내려오네.
우리 집이 아니라 여기 상점.
이런데 야 아니 우리 아 우리
아니, 나 거기에다가 했어. 나 자갈, 자갈, 자갈 산 뒤에.
어, 콜콜콜. 그럼 글로 가.
어, 야, 나 문, 나 템이 다 없어졌어.
그런가 나갔다 들어오면 팀 다 못 써준다니까요.
아니, 이게 튕겼어.
어, 나 죽었어!
누구 자작나무 줬다.
오, 여기 동굴 같은 거 발견했는데 알고 보니 당신들이 캔 것 같습니다.
아! Creeper.
동굴이 아니었어요.
아니, 이거 나갔다 오면 무슨 다 튕겨.
나갔다 오지 마, 그냥.
아니, 나갔다 온 게 아니라 튕겨.
저 이상한 거 만들었어.
야, 너 죽었다가 다시 깨어나면 다, 당연히 아이템이 다 없어지지.
이거 뭐죠? 아, 이런 거 만드네.
아니, 뭔 소리야. 나 안 죽었는데.
필요 없어요.
아니 안 죽고선 나갔다 들어갔는데
야, 이거 무슨 일이야? 거미대! 야, 거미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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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대.
아, 시끄러워요.
아니, 거미대 스켈레톤을 한단 말이에요.
아, 거미 스켈레톤. 싸움 구경 하시던가요?
아니, 거미.
그렇게 재밌으면.
야, 윤서 상점으로 와.
아니, 저는 어떻게 가.
나무 곡괭이 이런 거 정도 챙겨서 가.
아니 나무만 캐와. 나무 나무 야야 야 윤 나무 캐와 나무
야, 윤서 다시 부활했지?
아,
야 야 나무 캐와 나무 캐와.
나무 캐와, 나무 캐와.
나무 많이?
우리 아 우리 석탄도 필요하고.
네, 우리 목탄을 만들겠습니다.
아, 네.
아니 아니 우리 야야 우리 집에
아, 두 명 정도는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아니야, 혼자 갔다 와도 돼. 우린 아직 안 죽었잖아. 내려가기가 힘들어.
오, 네, 안녕하세요. 만났습니다. 드디어.
침대를 설치해볼까요?
네, 자갈산.
아야, 야, 야. 침대 막 설치하지 마. 내가 자갈집 지어줄게.
네, 이제 자갈, 자갈집까지 발생합니다.
자, 상점도 자갈이에요.
아, 상점도 자갈로 만들었어요?
네네.
현명하신 선택입니다.
정말 현명한 선택이에요.
뭐라는 거죠? 롤 같은데, 롤.
와, 와. 아니
어,
요즘
존나
무서워.
유행하는 게임.
아, 왜 때려? 아! 아니, 몬스터구나.
아, 누가 날 때려. 자꾸만 거미줄.
미쳤어요, 진짜. 아, 에스에스에스.
아, 어떡합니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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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상자 봐요 상자.
나 도와달라고!
아, 누가 죽었어요!
난 상자 보고 있었는데.
네, 일단 제가
조용히.
아니, 있잖아. 스켈레톤 때문에 내.
목탄을 하나 만들어.
야, 나 피 반칸이야. 고기, 고기!
아, 어떻게 가라는 거야?
야, 내가 나무 캐올게.
아, 이거 좀 평화 좀 합시다, 평화!
나도 야, 야 평화 타임, 야 평화 타임, 평화
야, 평화, 평화.
네, 평화타임 하세요.
타임. 전부 다 나 난이도를 줄여주세요.
다 없어졌어, 다 없어졌어.
어디?
아, 이 자갈, 역시 자갈산입니다.
평화선이 어, 봐봐, 야, 하늘아.
이 자갈.
옵션에 들어와봐.
언제 자갈을 없앴어야 이렇게 위험하게 했으니.
옵션, 봐봐. 옵션에 들어가면 여기 난이도 있어. 하나, 옵션, 옵션.
자갈산이어서 돌을 캐도 그냥, 오!
아니야, 지금 난이도 안 바.
방금 석탄 보였어요. 여러분, 당, 여러분도 봤죠?
아니, 전 강물 캐는 건데.
오, 역시 석탄입니다.
야, 뭐야? 야, 강현아, 우리, 우리 바로 옆에 나무 있었는데?
아니, 어딨어요 자갈 그거 어찌고 저찌고 자갈 산적.
야, 윤서랑 나랑 나무 캘게.
네, 안녕하세요. 저도,
그러면.
자갈 산적.
어, 와.
자갈 산적.
어, 어떤 새끼야?
네, 여기 있어요.
아, 저같이.
아직 완공이 안 됐어요.
네.
아니, 일단 나무를 많이 줘야죠.
여기서 이 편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니 혼자 끝내라. 아, 돈 달라고.
네, 삼 편 시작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삼 편 시작했고요.
지금 삼 편을 시작합니다.
오야, 오야, 여기 나무 있다.
아, 네, 상점 주인, 상점 뭐 파나요, 뭐?
아저씨가 삼 편입니다. 하겠습니다.
고기 같은 거라 파나?
아무것도 아직 안 팔아요. 광, 어, 광물하는 사람이 이걸 갖다 놔야 물건이 이게 되는 거예요.
아, 제가 지금 석탄 캤는데 석탄이라도 넣을까요?
네,
네네, 갖다 주세요.
석탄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전 임윤서입니다.
특히 나무 좀 갖다 주세요. 나무 없으니까 장사가 안 될 것 같아.
맞아요, 나무. 뭐죠? 어, 나 자살나무 있어요.
어, 여기 누구예요? 누구 들어왔어요?
안돼!
나무.
아, 비켜주세요.
살려줘!
아, 비켜주세요. 제가 계단 만들 테니까.
저 죽여주세요!
네, 시간.
저 죽여!
아니, 비켜보세요!
죽여주라고!
아, 죽여줘요?
안녕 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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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
응?
미안합니다. 됐죠?
잘했어요.
네, 당신이 원하신 거예요.
아이린, 아이린 뭐해?
나, 나, 나무 캐러
전 아무 짓도 안 했습니다. 당신 때문입니다.
저는 여기서 엔딩을 하겠습니다. 아유, 얘들아, 우리 탈출맵 하자.
아니야, 이거 해야 돼.
아, 조금 이따가
탈출맵 깔을 수 있는데.
네.
지금
까, 깔아도 니, 니, 좀 이따가 하게.
제가 시야 좀 했네.
누가 여기 문으로 들어왔네.
야, 네 시 오십일 분.
자갈?
다섯 시에 하겠습니다.
네,
님은
네, 다섯 시 하자.
안녕하세요.
없는데요.
야,
네, 여기에서 삼 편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시, 다섯 시에, 다섯 시에 탈출맵 할 거예요.
아, 뭐래.
아, 삼 편 끝낸 거 맞나? 아무튼 여기에서 삼 편 끝나고,
아, 그냥 오늘은 이거 하자고.
탈출맵 깔게.
네, 이제.